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엔티 구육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오십일 에이는 업무와 학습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십육 인치 고해상도 화면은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AI 코파일럿 기능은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터치 스크린 기능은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해주며 화상회의 시 실시간 번역 기능은 글로벌 업무에 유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의 성능에 감탄하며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북 오 프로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